13살밖에 되지 않은 트로트 가수 김태연은 감성적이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목소리로 한국 트로트계에서 큰 이름을 날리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복면가왕에 출연하면서 그 실력을 더욱 뽐냈으며 이로 인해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과 프로그램 제작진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태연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능숙한 무대 매너는 그녀가 등장하는 순간 무대 분위기를 따뜻하고 활기차게 만들어 시청자들이 그녀의 멜로디에 집중하게 했습니다. 복면가왕의 특별 게스트로 초청된 김태연의 무대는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제작진은 김태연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카리스마와 연주력에 놀라워했으며 그녀가 앞으로 한국 트로트계에서 더욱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할 것이라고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김태연은 11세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정을 담아 노래하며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을 감동시켰고 이는 그녀의 음악적 성숙도를 한층 더 돋보이게 했습니다. 복면가왕에서의 성공은 김태연에게 단순한 무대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에서의 경쟁력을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밑거름을 마련했습니다. 김태연은 이 무대를 통해 더욱 많은 팬들을 확보했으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음악계에서 주목받는 어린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유망한 아역 가수가 아닌 젊은 예술가들의 노력과 재능을 상징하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자신의 열정과 노력으로 나이와 상관없이 성공과 성장을 이룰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해주며 많은 젊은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듣기 좋은 것을 넘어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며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데 그 의미를 더합니다. 김태연은 복면가왕에서의 활약을 통해 더 넓은 음악적 기회를 얻게 되었고 이제는 한국 최고의 아티스트들과 협업할 수 있는 무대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무대에서 보여주는 예술적 성취와 그 전문성 역시 많은 칭찬을 받고 있으며 이는 김태연이 단순한 신인이 아닌 앞으로의 한국 가요계를 이끌어갈 중요한 인물임을 시사합니다. 김태연의 성장과 성공은 그녀의 노력과 열정의 결과로 그녀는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와 프로젝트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해 나갈 것입니다. 한국 트로트계에서 그녀가 남길 발자취는 분명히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